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오늘은 한동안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제가 자꾸 다리가 아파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영상을 찍으러 나왔어요. 근데 오늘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오랜만에. 왜냐면은 여기는 예전에 어떤 구독자님이 추천해준 가오슝 맛집 드디어 왔습니다. 지난번에 샤오저우랑 왔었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그냥 갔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야시장에 갔는데 오늘 엄마랑 같이 왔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아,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이따 봐요.
오늘 방문한 곳은 가오슝에 위치한 후덕복입니다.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맛집인데요. 다양한 대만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가오슝 유명 맛집이랍니다.
우리는 삼 번입니다. 엄마, 요즘에 왜 영상을 못 올렸지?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한동안 못 찍었어요.
지금 다리, 여기 다리가 사실
다리, 뭐 다리까지 만져. 만지지 마.
여기가 골절이 됐어요. 내가 자전거 타라 그래가지고 골절이 돼가지고 한동안 외출도 못하고 계속 집에서 요양만 하고 있었죠. 그래도 아직 낫진 않았어.
알고 보니 이곳은 한국 인터넷에서도 자주 소개된 맛집이더라고요.
해, 내가 알아서 시킬게.
저희는 가장 맛있어 보이는 셔롱바오와 짜장면, 그리고 유러우주안을 시켰습니다.
뉴로. 이거는 공짜로 주는 우유. 첫 번째 메뉴, 짜장면.
짜장면?
어, 짜장면.
아, 이거 짜장면이야?
어.
짜장면. 대만 짜장면. 대만 짜장면의 맛을 보겠습니다. 대만 짜장면이래요.
오호, 맛있겠다. 헉, 맛있겠다.
음.
먹어봐.
어, 뜨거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
맛있어. 음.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맛집이래.
아, 그래?
어, 블로그에 많이 소개됐더라고.
음.
괜찮아? 이것도 먹어봐. 돼지고기 튀김.
괜찮아? 맛있어?
과자같이 바삭바삭하고, 음, 맛있어요. 향신료도 안 나고, 음, 한국인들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겠다.
된장, 된장 들어가. 맛있겠다.
그러게, 된장 냄새 나네.
음.
음? 음, 맛있다.
된장
맛있다.
음, 대만의 소조림이 느끼하네.
음, 음, 음. 음, 나도. 이게, 음, 이거 맛있다.
네. 음.
뜨거워, 그거 푹 나와, 엄마. 국물 나와, 안에서.
뜨거운 거 어떻게 먹냐?
원래 그거 터트려서 먹는 건데. 괜찮아?
음. 육즙이 부드러워. 음. 원래 이게 국물이 섞여 나와가지고 육즙이 부드러워서 맛있어.
맛있어? 우후. 그때 먹었던 게 나, 여기가 나?
그래서 먹었던 것도 맛있고 여기도 맛있어. 새끈새끈한 게 육즙이 좋아.
한국인들이 오면 좋겠어?
음, 괜찮아. 향신료 냄새 안 나.
음. 안에 파 있어, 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대만에도 비벼 먹는 면 요리가 많은데 한국에 비해 면이 두꺼워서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이곳의 짜장면은 한국 짜장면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답니다. 대만은 미식의 나라라 불릴 만큼 정말 다양한 면 요리가 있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꼭 드셔보세요.
음, 모양도 이렇게 예쁘고 모양도 예쁘고 음, 색깔도 예뻐서 엄청 맛있어. 시시. 이거 너무 뜨거워. 음,
어때? 뭐 들어있어? 뭐야?
맛있어요. 야채. 음,
맛있어?
다 괜찮네. 한국 사람들이 와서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맛이네, 다. 음, 이것도 맛있네.
그래?
이것도 맛있어. 어,
음, 음. 아, 여기 맛있다. 음, 다시 와야겠다.
이 만두는 채소가 가득 들어있었는데 정말 느끼하지 않고 담백했습니다.
음, 음.
역시나 가오슝과 해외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맛집이라 불릴만 하네요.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엄마 뭐가 제일 맛있어?
이거요.
소고기. 맞아, 나도 그거 맛있는 것 같아.
요것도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안에 고기가 아주 산뜻하니까 맛있어.
맞아.
바구니, 바구니에 아까 뭐 튀김 같은 나온 것도 바삭바삭해.
응, 그니까.
음.
두 달 됐잖아.
음.
대만 음식 어때?
음, 대만 음식 다 맛있어요. 맛있고 고기도 엄청 맛있었어. 엄청 맛있었고 저번에 식당 갔는데도 거기도 닭고기 해 먹었는데 닭고기도 엄청 맛있었어요.
어디?
저번에 식당 가서 식당 가서 밥 먹은 거.
아,
거기도 엄청 맛있었어. 고기도 엄청 맛있었고 음, 입맛 딱 맞았어.
엄마 지난번에 나랑 그 조식으로 빠오즈 먹고 나서 만두, 부추만두 계속 생각난다 그랬었잖아.
음, 그것도 음, 생각난다고 했어.
응.
그것도 진짜 맛있었어. 생각나는 맛.
안에 뭐뭐 들어가 있었지?
고기하고 야채만두 하나, 고기만두 하나. 먹었는데 어, 맛있었어요.
그게 별게 안 들어가 있는데 되게 맛있다니까?
이게 특이한 게 한국은 만두가 육즙이 이렇게 많이 안 터지는데 여기는 육즙이 가운데가 딱 가르면 육즙이 딱 터져 나오니까 속이 부드러우면서도 맛있어요. 음. 요거 파란 거는 거의 야채 위주로 많이 들어갔는데, 음, 야채 위주로 많이 들어갔는데 쓰다 먹고 느끼한 맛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파란 색깔도 이쁘고.
맞아.
음. 대만의 짜장면이라 그러는데 대만의 짜장면도 요것도 느끼한 맛 없고 어, 담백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보기에는 느끼해 보이는데 느끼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왜 여기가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
음.
맛있어.
다음으로 간 곳은 녹두탕 가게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만 디저트 중 하나인데요.
지금 이제 날씨가 덥잖아.
대만에서는 더운 여름 이 시원한 녹두탕을 마시며 더위를 해소하고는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녹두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녹두탕.
엄마도 녹두탕은 처음 마셔본지라 과연 그 반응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대만의 녹두탕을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대만의 녹두탕이라는 건데 처음 봤어요. 근데 얼음도 동동동동 떠 있고 얼음도 떠 있고 아주 시원한 맛일 것 같아요. 이게 얼음도 있고 어, 신기하게 녹두로 이렇게 만드는 거 처음 봤어요.
어때?
녹두가 음, 팥, 팥 같은 맛도 나고, 음,
그치? 나 이거 여름에 제일 좋아해. 나 진짜 올해도 엄청 먹었고 작년에도 엄청 먹었어.
음, 팥물 고수가 좀 썩었나 봐.
어때? 약간 미숫가루 맛 나지 않아? 어. 아, 미숫가루 먹지.
팥물 같기도 하고, 그런가?
어, 근데 약간 좀 고소하고 고소한 맛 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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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나 제일 좋아해.
생각보다 맛있네.
여기는 날이 더우니까 이렇게 날, 날 더우면 와, 다들 와서 이렇게 한 그릇씩 먹고.
음, 아, 더워서 여기서 이런 걸 많이 찾아 먹는데요.
맛있어.
음, 시원하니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지? 약간 미숫가루 같지?
음, 진짜, 뭐, 음,
엄마 스타일이야, 진짜?
음,
나도.
괜찮아. 그리고 녹두를 많이 먹으면 몸에 해독, 해독 작용을 해주고, 또 뭐라 그러더라? 아, 뭐가 있는데?
그냥 건강에 좋대요. 이거 얼마게? 근데 한 그릇에?
이거? 어, 칠십 원, 팔십 원? 우와, 우와.
엄청 싸지? 천육백 원.
야, 녹두값도 안 나오겠다. 와, 싸다.
그니까. 진짜 싸.
음, 이거 한 그릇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밥 대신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 좋을 것 같아요. 나같이 뚱뚱한 사람들은 이걸 많이 드세요. 음, 다이어트 좋아요. 다이어트 좋고, 이걸로 한 끼 식사도 괜찮아요. 음, 오래간만에 나와서 영상 찍으니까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좋아요.
엄마, 대만에 온 지 이제 한 몇, 두 달 됐나?
어, 두 달? 두 달 안 됐어요. 시월 이, 오, 오, 이일 나왔거든요.
기억력도 좋아. 대만에 오니까 어때, 엄마? 대만에서 생활해보니까 막상?
여기는, 여기의 특징은 뭐냐면, 음, 오토바이를 많이 이용을 하니까, 한편으로 불편하지만, 한편으로는 기동성이 있으니까 편하고, 차보다. 음, 움직이기 편하고, 주차하기 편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오토바이가 생활화가 돼 있어가지고, 음, 이게 너무 편리하고, 차는 타고 다니면 주차하기가 너무 힘든데, 오토바이는 그런 게 구애받지 않고 다니니까 너무 편한 것 같고, 또, 음, 생각보다 동네도 마을도 깨끗하고, 잘 돼 있고, 마트도 가면은, 마트도 가면 친절하고, 일단 대만 사람들이 친절한 것 같아요.
어느, 어느 부분에서 느껴?
응, 응,
어느 부분에서 느껴?
음, 마트 가면, 마트 가면 이거 비밀인데, 마트 가면, 뭐라고 뭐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나는 몰라 이래요. 그러면 거기서 아, 다 알아들어요.
아,
그게 말이 되냐고.
놀라워라.
그게 말이 되냐고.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도 아무것도 몰라도 와서 살 수 있다. 응. 좋다. 그치? 그래서 내가 마트를 잘 가요. 그래서 마트를 자주 가요.
맞아.
그냥 마트 가서 골라. 그리고 갔다가 사면 다 담아줘요. 들고 나오면 돼요. 한국 사람도 와서 어 몰라 그래도 다 생활할 수 있어요.
맞아.
음. 어제도 치킨 도시락을 사 먹었는데 치킨이 이따만 거예요. 배달이 온 거예요. 그래갖고요. 바삭바삭한 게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갖고 어제도 치킨 도시락 먹었잖아요.
맞아. 오늘은 엄마랑 가오슝 시내를 돌아다녔습니다. 다리가 많이 아파서 걷지를 못하니까 멀리 여행을 못 가니까. 재밌었나요?
네. 맛있는 것도 먹고 녹두 음료수도 먹고
어, 맞아.
짱 맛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짱 맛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식당 가서 먹은 것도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덕분에 맛있는 가오슝의 맛있는 맛집에 갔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